V 해줘. 안 보여.
안 보여?
아, 보였어. 있어? 아, 자리 있는 거 같아. 뭐 시킬까? 우리 어제 카톡으로 다 정했잖아.
어제 했잖아.
스파이시 콕스랑 트러플 고르곤졸라 반반. 우와, 힙해.
뭐, 정갈
이런 게 힙. 자, 주문하고 올게요.
오케이.
선물 증정식. 예쁘다.
꽤, 맞아, 아니야, 이게 체인.
이거 팬파티구나.
이게 체인이고, 팬버튼 이렇게.
아, 살짝 받았지. 누워있어. 왜 이렇게 눈을 감고 있어?
어, 눈 감고 있어.
예쁘다. 제노. 예쁘다.
이런 거.
갑자기 자랑해.
아, 이거 다
지금 쌤이 숑프되기 직전이라서.
걔는 네가 다 아는 애들.
아, 내가 아는 애들이구나.
다 아는 친구들이고, 이거까지. 이거는 떠났어.
쉬제노다. 자, 따라라라따.
아이. 아! 이것이.
그 유명한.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지? 이게 원래 록스가 색감이 이랬잖아.
아, 맞아, 맞아. 색깔 진짜 개구려. 여기까지다. 아, 여기까지다.
괜찮지?
아, 뭐 이렇게 많아?
짠.
괜찮은데? 생각보다 잘 나와.
이거 그거지. 공룡 ABC.
아, 맞아. 그때 나의 사회적 신뢰를 위해서 그 돈이 누굴 살 수는 없었어.
그래. 우리 지금
나의 사회적 신뢰를 위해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20 몇 살인데.
그러니까, 이 옛날.
이 N살인데 공룡 ABC 살 수 없잖아.
공룡 ABC 할 수 없어. 아, 뭐야. 되게 확대됐어. 아니야, 아니야. 약간 달라. 미묘하게 다른.
그러니까 미묘하게 다르다니까. 이게 그 유명한 야구복.
이거 이쁘다.
망했어.
그러네.
개노래. 그냥 내가 뽑거나 양도받는 것밖에 답이 없어.
어떻게 왜? 45,000원? 돈 벌자. 아끼자.
진짜 꽁돈 생기면 나 뭐부터 할 건지 알아?
어?
이거부터 양도받을 거야. 더 선물이 있습니다. 뭐냐면 때레는 이거 내가 구운 초코 쿠키인데 선물 증정식 끝.
이, 니가 구운 거? 아, 갬동. 갬동.
자, 선물
갬동.
서로 각자 증정식 끝.
각자 선물.
V. 야, 피자 나왔다. 예의샷. 아, 예절샷. 맛있게 먹어라. 맛있게 먹어라.
예.
토이 좀 찍. 스파오 보여줘. 스파에서 쇼패딩 사고, 여긴 참고로 강남역.
좋아요.
용용 선생 가는 중입니다.
그거 해야지. 우와, 맛있겠다. 귀염이. 우와. <laughs>
바나나. 바나나 맛있겠다.
와, 포카샷.
아니야, 더.
화질 왜 이래? 자, 흔들어줘. 와, 맛있겠다. 짠 할래? 짠. 짠. 자, 맛있게 먹고 올게요. 브이. 감사합니다. 용용선생. 어쭈.
마치 여기 세분도 엄청 유명한 제일.
어? 어디 있을까? 어, 이런 건데? 그치?
어어어.
<laughs>
어, 거기 있네. 뺏었어.
그래, 나 이거 사고 싶었어. 벽걸이형. 여기에 이제 딱 스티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감성의 끝판왕 아니야? <laughs>
지금 명언 케이스는 요거 지금 한 종류만 남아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아, 왼쪽 거 아닌데 없네.
이 사람들이.
<laughs> 타이밍을 잘못 잡았네.
덕후들은 진짜.
이거 별론데? 아닌가? 이게 약간 불투명한 건가?
이거 근데, 응.
이게.
이건 근데 포카 들어가? 아무거나가 쉽냐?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들고 다닐 수가 없잖아.
어, 나 들어가네. 아닌가?
완전 빡빡할 것 같은데?
안 접힐.
슬립을 빼야 돼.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니, 이거 맞아? 우리가 생각하는 그게?
이거보다 조금 더 모르겠어. 뭐라도 약간 통이라도 없나? 쓸 것 같은데. 다음 기회에.
아닌가? 이거.